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연장되면서 피로감.
코로나19의 확산으로 경로당이나 복지관 등 노인 집합시설이 대부분 운영하지 않으면서 노인들의 소외감이 커지고 65세 이상 노인 가운데 절반 정도가 우울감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저희 할아버지는 오랜 시간 동안 고립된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할아버지의 팔에 염증과 부종을 동반한 발진이 발생하였고 병원 진료를 받지 못하셨기에 스스로 해결하고자 하셨습니다. 따라서 인터넷에서 팔 염증, 치료 방법, 그리고 가려움증에 관해 찾아보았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쉽게 해답을 찾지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연고를 발라 발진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이는 더욱 악화하였습니다. 하지만 만일 당시에 할아버지께 발진에 대한 정보, 치료 방법, 그리고 병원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앱이 있다면 어땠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신의 손에 잡히지 않는 정보를 제공하는 도움의 손길, 알맞은 정보를 제공하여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 이를 계기로 저는 노인의 건강권 침해와 복지 문제를 해결하는 의료 앱인 효자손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고립된 분들에게 효자손을 통해 도움의 손길을 내밀도록 하겠습니다.